반갑습니다. 어서오시계입니다. 오늘은 프록시마에서 출시한 빈티지 다이버 스타일의 39mm 모델 PX1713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옐로우 에나멜 다이얼과 그린 컬러 베젤 조합이 강렬한 존재감을 보여주는 모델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프록시마는 중국의 고급 parts 기반을 가진 시계 브랜드로 정밀한 가공 품질과 높은 방수 성능, 발광 소재 등을 강점으로 가성비 다이버 워치 분야에서 확고한 위치를 잡고 있는 시계 브랜드입니다. PX1713은 39mm라는 부담없는 사이즈, 강한 시인성을 지닌 옐로우 에나멜 다이얼, BGW9 발광을 사용해 선명한 야광 성능을 지닌 빈티지 다이버 워치입니다. BGW9은 스위스 슈퍼 루미노바 계열 중 하나로 밝고 시원한 블루 컬러로 발광하는 야광 소재입니다. 시계의 사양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케이스의 직경은 39mm, 두께는 11.5mm, 케이스의 재질은 316 스테인리스 스틸입니다. lug 폭은 스트랩 교체가 용이한 20mm입니다. 무게는 150g 정도로 스틸 다이버 워치답게 묵직한 편입니다. 방수 성능은 200m 정도로 실용적인 방수 성능이며 글라스는 AR 코팅 처리가 된 버블 사파이어 글라스를 사용했습니다. 야광은 시분 바늘과 다이얼 인덱스 그리고 베젤에 BGW9 야광 도료가 칠해져 있어 어두운 곳에서 선명한 야광을 보여줍니다. PX1713은 현재 알리에서 PT5000 또는 SW200 movement를 선택할 수 있으며 PT5000 move 선택 시에는 38만원대, SW200 선택 시에는 55만원대로 판매 중입니다. 판매 옵션은 화이트 다이얼과 주황색 라운드, 옐로우 다이얼과 그린 라운드 버전 두 종류가 있습니다. movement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PT5000 move는 중국 텐진 기업 시걸 기반의 move로서 가성비 high beat movement입니다. 28,800회의 고진동의 회전수와 가격 대비 정확도와 안정성이 우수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또 다른 판매 옵션인 셀리타 SW200 무브는 신뢰성, 정확도, 내구성이 검증된 스위스 정통 무브먼트입니다. PT5000 무브에 비해 가격은 높지만 스위스 무브의 안정성과 고급스러운 작동감을 원하는 소비자들에게 적합한 선택지라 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개성있는 컬러 구성과 준수한 성능의 무브먼트 PROXIMA PX-1713 다이버 워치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